안녕하세요, 루씨입니다. 오늘 메이크업은 굉장히 요청이 많았던 요날 메이크업인데요. 아이섀도우랑 블러셔, 립 다 소프트 소프트 블러링한 듯한 표현으로 해보았는데 주요 제품들은 모두 3CE 제품을 사용했고 최신상 제품인 리퀴드 프라이머 아이섀도우까지 보여드릴 테니까 끝까지 재밌게 봐주세요. 며칠 전에 나온 어뮤즈 쿠션도. 그럼 오늘 메이크업 시작할게요. Go go! 아침이고요. 조명이 팔자주름을 아주 강조해주네요. 왜 이렇게 졸리지? 1시간 자고 일어나자마자 찍는 거라. 더마토리 프로트러블 모공 패드. 원래 저는 아침 세안 꼭 해주는 편인데 지금 그냥 이걸로 아침 세안하고 있어요. <laughs> Good morning. 이거는 적당히 각질 제거되면서 쿨링감도 들고 막 크리미한 게 아니라 싹 시원하게 깔끔하게 닦아주는 용으로 좋더라고요. 얼굴 부었다. 그리고 진짜 소개드리고 싶은 제품 나왔어요. 웰라쥬 리얼 히알루로닉 블루 앰플. 진짜 여러분, 제가 뭐 피부 관리 기초 추천템에서 꼭 넣었던 웰라쥬 리얼 히알루로닉 one day 키트 기억나세요? 초록색도 진정 효과 되게 좋다고 자주 소개드렸는데 이게 수분 보습력이 진짜 좋아서 예전에 우리 비행기 탈 때 진짜 건조하잖아요. 저같이 홍조 잘 생기는 사람은 비행기 한번 타고 나면 여기 홍조가 진하게 생겨서 며칠을 가거든요. 그래서 비행기 타기 전에 저는 요건가 초록색을 두툼하게 얹어준 다음에 수면팩처럼 그냥 하고 갔더니 속건조 안 생기고 너무너무 편하게 갔단 말이에요. 그만큼 효과는 진짜 너무 잘 보고 좋아하는 제품인데 이게 2천만 개 이상 팔릴 정도로 진짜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제품이고 근데 나왔습니다. 무려 100ml짜리예요. 보통 30ml잖아요, 앰플은. 요거는 3배도 더 넘는 용량 100ml입니다. 진짜 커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제품이 나오니까 말이 많아지는데 바르면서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게 얼마나 좋은지 여러분들 구경해보세요. 이렇게 완전히 묽은 제형이고요. 수분력이 너무 좋아서 적은 양으로도 다 펴바를 수 있어요. 근데 이 제품은 좋은 제품 많이 많이 쓰라고 대용량으로 나와주셨기 때문에 팍팍 씁니다. 제가 진짜 많이 썼는데 얼마 안 쓴 것 같죠? 근데 진짜 신기하게 100ml는 100ml인 게 써도 써도 준 느낌이 안 들어요. 저 진짜 자주 썼거든요. 근데 진짜 안 줄어들어요. 그래서 화장품 막 쭉쭉 줄어드는 느낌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 대용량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만족하실 것 같고, 여러분들 수분 제품 하면 히알루론산이 제일 먼저 떠오르잖아요. 근데 히알루론산도 저분자, 고분자 있다는 거 들어보셨죠? 저분자는 입자가 작기 때문에 피부에 더 잘 스며들어서 속수분을 잘 채워주는 거고, 고분자는 피부 겉의 보습을 잘 지켜주는 그런 제품인데 보통은 고분자 앰플, 저분자 앰플 해가지고 둘 중 하나만 챙겨줘요. 근데 이거는 9가지 크기의 히알루론산이 들어가 있어요. 미쳤죠?
그래서 고분자 히알루론산부터 저분자, 초저분자까지 피부 속부터 겉까지 차곡차곡 보습을 형성해주기 때문에 피부 속건조 있으신 분들, 수분 앰플인데 빨리 날아가시는 분들, 이거는 수분 홀딩 효과까지 있기 때문에 이 제품은 진짜 강추드려요. 왜냐하면 수분 제품은 건성, 지성, 중성 상관없이 모든 피부에 너무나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피부 타입 상관없이 그냥 정말 강추드리는 필수 제품이라고 <laughs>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두 번 발랐는데 세 번까지 발라도 너무너무 좋은 제품. 그리고 수분 제품은 끈적끈적거리고 진짜 이상한 <laughs> 제품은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스티커처럼 쫙 쫙 그 부분이 떼어지는 제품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깔끔한 사용감도 좋아요. 진짜 너무 좋아. 그리고 히알루론산도 정제되지 않은 히알루론산 원물에는 불순물이 많대요. 일반 화장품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는 2차 정제된 히알루론산에서도 불순물이 많이 발견된대요. 근데 이 제품은 3차 정제를 해서 불순물 없이 깨끗한 히알루론산이라고 합니다. 진짜 웰라쥬는 이래저래 히알루론산 수분 강자 브랜드예요. 진짜 너무 애정해요. 마무리는 토너와의 궁합을 좀 많이 타긴 하더라고요. 그냥 깔끔한 패드에다가의 궁합은 요 정도. 끈적끈적이 아니라 탄력 있다 정도. 여기 크림 바르면 딱 화장 잘 먹는 그 정도? 너무 좋아. 이거 두 개 다 좋은 거면 어떤 식으로 어떤 날에 쓰는 게 좋냐? 이 원데이 키트는 히알루론산 농축 앰플, 이 블루 앰플은 이 원데이 키트에 100배 용량의 히알루론산이 들어갔다고 해요. 가성비 좋게 데일리로 쓰기 좋은 앰플. 다음 케어놀로지 리블루 울트라 리페어 크림. 케어놀로지 이거 너무 써보고 싶었는데 이것도 수분감 좋아요. 짠! 수분 짱짱 피부가 됐습니다. 이거 유리아주 립밤 너무나 흔하잖아요. 근데 저는 학생 때 이거를 사보고 싶었다요. 대학교 2학년 제가 돈 벌기 전까지 저는 이게 약간 로망의 립밤이었어요. 제 친오빠가 이 립밤을 되게 좋아했는데 너무 좋다고 했었거든요. 항상 립밤은 2, 3천 원짜리 써오다가 제가 성인이 되고 <laughs> 돈을 버니까 이것쯤은 부담 없이 샀을 법 했는데 집에 립밤이 많아서 그런지 아직까지도 안 사봤단 말이에요. 저의 오랜 로망의 립밤을 드디어 사는데 너무 좋아요. 제가 립밤 중에서는 더 페이스샵 시어버터 립밤을 제일 좋아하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제가 입술에 각질이 잘 생기는데 그걸 두둑히 바르고 있으면 자고 일어났을 때 각질이 불어있어서 아침에 씻으면서 입술을 이렇게 이렇게 밀면 각질이 우두두두 두껍게 떨어져 나갔단 말이에요. 너무 좋아하는데 데일리로 쓰기는 어려운 제품이었어요. 저는 다른 좋다는 꾸덕한 립밤은 제 입술에서는 각질 제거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더페 쉐어버터 립밤만 애정했었는데 근데 이거는 립밤 형태여서 그렇게 꾸덕하지도 않고 그냥 보습력 좋은 립밤 정도인데 그냥 집에서 데일리로 이렇게 바르고만 있어도 시어버터 립밤보다 더 빠른 시간 안에 각질을 불려주는 거예요. 저는 립밤 중에 이렇게 각질 제거가 잘 되는 립밤 처음 봤어요. 제가 21살 땐가 제 친오빠가 이거 썼다고 했잖아요. 그때도 오빠가 이거 각질 제거 잘 된다 이랬었는데 맞나 봐요. 진짜 이거 너무 좋네요. 뭐 이거 본토에서는 3,000원이어서 여기서 사기 아깝다는데 뭐 외국 갈 거 아니니까 우리나라는 13,000원에 살 수 있으니까 전혀 아깝지 않습니다. 쿠션은 제가 좋아하는 어뮤즈에서 신상이 나와서 바로 구매했거든요. 어뮤즈 스킨 튠 비건 커버 쿠션 01번. 근데 사이즈가 되게 커요. 딱 손바닥 사이즈. 그리고 엄청 두꺼워요. 저 지금 처음 까보는 건데 요즘은 휴대하기 쉽게 얇게 얇게 만드는 게 추세인데 왜 이렇게 두껍게 만들었는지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여는 거고, 어? 똑같은데? 별다를 건 없는데 그냥 이 케이스 자체가 두껍네요. 제가 어뮤즈를 진짜 좋아하는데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일단 첫인상은 딱히 나쁜 점이 보이진 않고 일단 무난해요. 무난. 모공들에도 예쁘게 발리고 전체적으로 매끈하게 가벼운 듯하게 발렸어요. 짜잔! 요번에 3CE에서 리퀴드 프라이머 아이섀도우 제품이 8가지 컬러가 나왔는데 나오자마자 싹 쓸어왔거든요. 요거 활용해서 오늘 메이크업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걸로 이틀 정도 사용을 해봤는데 먼저 사용 후기를 말씀드리자면 이런 크림 리퀴드 타입의 아이섀도우는 지금까지 일반 섀도우만큼 만족해 본 적이 없어요. 이것도 근데 마찬가지였어요. 일단 익숙치가 않은 것도 있어서 펴바르기가 어렵고 영역 잡기가 어렵고 일반 아이섀도우처럼 안쪽에 진하게 점점 연하게, 근데 그 연하게 퍼트리는 영역도 잡기가 어렵고 그리고 시간이 지났을 때 깔끔하지가 않다는 점. 쿠션이나 파데 바르고 시간이 지나서 건조하게 뜨는 현상 있죠. 그런 게 여기에 나타난다는 거. 그래서 저는 그냥 신선함, 그리고 3CE의 이런 케이스나 감성이 좋아서 가끔이라도 손이 가게 될 것 같은데 제품력이 마음에 들어서 손이 가게 되는 건 아닐 거라는 거. 커먼플레이스 컬러로 베이스를 깔아볼게요. 오늘 메이크업은 요날 메이크업 요청도 많았어가지고 이 커먼플레이스 컬러는 진짜 연한 음영, 이거 하나만으로 음영은 부족할 것 같고 딱 그냥 베이스, 내 피부 컬러와 비슷한 이렇게 붙여가지고 이거 브러쉬로도 발라봤는데 손이 제일 낫더라고요. 이렇게 넓게 펴바를 때는. 그 다음 롤링 데이즈 컬러, 이것도 꽤 넓게 펴바를게요. 이 컬러는 진짜 마음에 들어요. 양 조절이 참 어려워요. 덕지덕지 됐거든요, 지금. 이게 진짜 바르기가 어려워요. 그 다음 롤링 데이즈보다 조금 더 오렌지 브라운기가 도는 Certainty 컬러를 발라보겠습니다. 이건 새끼손가락에 묻혀서 살짝 묻혀서 언더에다가, 이게 가루 타입 섀도우처럼 계속 이렇게 올릴 수 있는 게 아니라 최대한 얇게 깔아야지 안 떡질 것 같아서 이 롤링 데이즈는 언더에다 안 바르고 바로 이 컬러를 발라줄 거예요.
컬러로 위쪽에도 살짝 한쪽에 쌍테를 붙이고 왔고요. 라이너 그려줄게요. 일단 검정색 마스카라, 제가 맨날 쓰는 아떼 마스카라로 1차로 마스카라를 해준 다음에 맨날 이 마스카라만 쓰니까 좀 굳었어요. 좀 떡지게 발리네요. 이렇게 블랙으로 하면 인상이 확 세지니까 브라운 마스카라로 한번 덮어줄 거예요. 이건 문샷 래쉬 인피니트 랭스 02번. 밝은 메이크업 할 때 이 컬러 좋더라고요. 삐아 라스트 아이브로우 펜슬 4호 초콜릿 브라운. 요 3CE 아이브로우 카라도 같이 나왔더라고요. 저는 로즈 브라운 컬러를 사용해보겠습니다. 짤뚱한 모양이고요. 굉장히 지저분해요. 이렇게 살에 닿아도 숱이 채워지는 듯이 예쁘게 발리는 게 있는데 이건 아니에요. 살에 안 닿게 조심하셔야 돼요. 근데 그러기가 어려운 구조네요. 짠, 로즈 브라운 컬러입니다. 컬러는 예쁘죠? 짠! 요거는 블러셔인데 예전에 나왔을 때 제가 리뷰로 들고 온 적이 있어요. 사실 요번에 나온 요 섀도우로 블러셔 써도 되게 예쁘거든요. 근데 요거는 매트하고 요건 더 소프트하고 가벼워요. 그래서 얘가 좀 더 수채화처럼 연하게 발색되고 얘는 좀 더 피그먼트가 가미된, 그래서 소량만으로 발색을 확 낼 수가 있어요. 요거를 다른 날에는 블러셔로 써봤는데 그날은 요거로 블러셔를 했기 때문에 오늘은 요걸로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바로 손에 올리기보다는 이렇게 퍼프에 이렇게 하면 발색이 진짜 안 되는데 먼저 퍼프로 1차적으로 발라준 후에 손가락으로 발색을 올려주는 게 피부 벗겨지는 현상이 적습니다. 그 다음 립밤 걷어낸 다음에 이것도 리퀴드 블러셔랑 같이 나왔었던 소프트 매트 립스틱이에요. 이것도 새로 나왔을 때 메이크업 영상 올렸었는데 워밍 웨어 컬러 발라볼게요. 이거를 쓱쓱쓱쓱 발랐을 때랑 톡톡톡톡톡 발랐을 때랑 느낌이 다르거든요. 먼저 쿠션으로 외곽을 눌러준 다음에 바로 립스틱 올리면 섞이니까 파우더로 한번 고정을 시켜주고 안쪽 말고 외곽 위주로 턱턱턱턱 발라줄게요. 그냥 톡톡톡톡 쳐서 발색이 잘 안 된다 싶으면 살짝 이렇게 밀치듯이 살짝살짝 짧게. 입술이 엄청 도톰해 보이죠? 요거 최근에 새로 나온 립도 발라볼게요. 3CE 블러링 리퀴드 립 델리케이트 소울. 요건 찐 핑크 느낌인데 오렌지 코랄 베이스를 깔고 오렌지 립이 아닌 핑크 립을 올리면 엄청 예뻐요. 다른 립들을 조합할 때도. 이걸 안쪽에 오렌지 코랄이랑 핑크가 섞이니까 되게 오묘하죠. 팁 한번 닦아주고 요만큼이나 버리지만 어쩔 수 없어. 전 이런 거 되게 철저한 편이거든요. 인중에 유분기 잡아주고 코 옆에 광이 나면 별로 안 예쁜 부분들을 잡아줍니다. 페리페라 잉크브이 쉐딩 헤이즐 그레이로. 아, 딱 좋아, 딱 좋아. 이런 연한 메이크업에 붉고 진한 쉐딩이 들어가면 어색하기 때문에 이런 라이트한 컬러로 쉐딩을 넣어줍니다. 너무 안 들어가면 얼굴이 허전해지고 너무 진해지면 메이크업과 안 어울리고 딱 이런 컬러로 해주면 좋죠. 최근에 늘 추천드리는 피카소 222번. 이거 코 쉐딩 브러쉬 최고예요, 최고. 이거는 피카소 콜레지오니 113번. 이것도 쉐딩 브러쉬 짱이에요, 진짜. 쉐딩 브러쉬는 그냥 요거라고 모든 사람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어. 오늘 메이크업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짠! 짠! 오늘은 3CE 신상 리퀴드 프라이머 아이섀도우를 비롯해서 대부분의 제품을 3CE 제품으로 오늘 완성을 해보았는데요. 3CE 제품들을 다 제가 구매를 한 거고 뭐 늘 선물을 받든 광고를 하든 다 솔직하게 말씀드리지만 오늘은 정말 팩폭이었던 것 같아요. 아이섀도우가 몇 시간이 지나 저녁이 된 것도 아니고 화장만 다 마쳤을 뿐인데 벌써 여기 쌍꺼풀 테이프가 좀 기름져 보이고 쌍꺼풀 겹치는 부분 있죠? 여기가 벗겨졌어요. 화면에는 잘 안 나오는 것 같은데 그리고 아무래도 팩트 타입의 섀도우보다는 크림 타입이라 어쩔 수 없이 좀 기름기가 돌 거 아니에요. 그럼 마스카라나 아이라인이 좀 잘 묻어나는 거예요. 그런 단점들이 있지만 3CE를 좋아하는 마음으로 전 컬러 이렇게 지른 건 후회하지 않고 또 이런 리퀴드만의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종종 손이 갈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알람 버튼 꼭 눌러주시고 우리는 다음번 영상에서 또 보도록 해요. 안녕!